방탄소년단 진은 월드와이드 핸섬의 조각 같은 얼굴과 실버 보이스, 보컬킹, 라이브 킹으로 인정받는 가창력, 배려심 깊은 훌륭한 인성 등으로 유명한데요. 진에게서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매력 중 하나로 진의 뛰어난 운동 실력이 있습니다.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넓은 어깨와 우월한 피지컬로 선망의 대상이 되고 있는 진은 최대 남신, 피지컬 깡패 아이돌 탑 파이브를 뽑는 방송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방탄의 비하인드 영상 등을 통해 진이 팔굽혀 펴기나 스쿼트 등을 짬짬이 하며 꾸준히 자기 관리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진은 이런 기초 체력 훈련에 더해 아주 다양한 스포츠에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어 최대 남신, 최대 선배님, 최대 오빠 등의 수식어를 갖고 있습니다. 진은 스노우보드, 웨이크보드, 스쿠버 다이빙, 샌드보드, 제트스키, 자전거, 농구, 골프, 롤러스케이트, 야구, 당구 등등 다양한 분야의 운동 실력을 보이며 만능 스포츠맨임을 입증하였습니다. 특히나 웨이크보드를 처음 탈 때 단 한 번에 성공해서 모든 이들을 깜짝 놀라게 하기도 했습니다.
아, 이 콘서트보다 더 힘든 것 같아.
시크하게 호주머니에 손을 넣고 자전거를 타는 모습에 심쿵한 아미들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팔굽혀 펴기나 스쿼트를 할 때는 흐트러짐 없는 꼿꼿한 정자세를 보여주어 탄탄한 남성미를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진의 꾸준한 노력과 볼 때마다 더 성장하는 무대들을 보면 참 한결같다는 생각이 들곤 하는데요. 타고난 운동신경에 더해 평소에도 자기 관리를 꾸준하게 해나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미들을 설레게 하는 멋진 최대 오빠 진의 모습과 친구 산들이 폭로하는 어깨형 진의 실체까지 즐겁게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 두 개, 여덟, 어, 형, 두 개 더.
힘이 대단해요.
자, 형, 형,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불안한데, 불안한데. 어, 진영 손가락이 멋지네요. 그렇지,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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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다. 진영 자세 좋아. 형 이렇게 해서 마세이가 좋아, 자세 좋아, 진영 좋아. 좋아.
뛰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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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훌륭한, 아주 훌륭한 기술을 사용했습니다.
아, 저 정도 실력이면 고속 카메라를 좀 동원을 했어야 된다는.
아, 회오리 뛰기 정말 멋졌습니다. 그렇죠?
잘 이끌어 주시더라고요. 진짜 정말 대단한 분이시더라고요. 너무 신기하고 너무 좋은 경험이었어요.
Go, 진! 와, nice, nice.
Body 혹시 있나요?
어, 네. 저는 이제 방탄소년단의 이제 진 선배님이 또 네.
네. 진이가요? 누, 누구요?
어,
아니, 아니 제가 아는 분이에요?
네.
그분? 제가 아는 그분 말씀하신 거예요?
네. 그냥 본 등 뒤에서 보는데 어깨가 진짜 넓더라고요.
어. 음, 음. 아, 그거는 맞아요. 예.
네, 그래서 그거 보고 와, 어깨 진짜 넓다.
음. 저는, 저는 더 충격적인 거는 진이, 아, 그러니까 진 씨가, 어, 진 씨가 어깨가 넓은 거를 예, 그 생각을 못 하고 있었던 거죠.
네.
어,
<laughs>
그러고 집에 이제 그 턱걸이 이 기계가 있어가지고 제가 막 이게 열심히 하고 있다, 뭐 한 이제 한 열 개 좀 가능하다, 막 이래가지고 좀 너스레를 떨었는데 진 씨가 갑자기 어 그래?
아, 맞아요. 네.
어, 너 한번 해볼래? 제가 이렇게 툭 던졌는데 얘가 그냥 거기서 그냥 매달려서 살더라고요.
아, 지- 아,
어,
우와.
진짜요?
진짜 장난 아니에요.
아, 근력이 좋은가
진짜 잘해요. 어, 그러니까
음,
보다.
어깨 자, 자체가 넓을 수밖에 없는 약간 그 운동에서 만든 거더라고요.
어, 그쵸.
어.
예.
진영이 먹어 이걸?
넷, 다섯, 여섯, 일곱, 잘못됐네. 여덟, 아홉.
도는 것도 좋다 진짜. 야, 형! 잠시만, 갑니다. 마시멜로가 날아가요. 그래요? 헛! 지금 노린 잘 노리고 있어. 네 개째입니다, 네 개째. 진짜 잘하는데? 잘하는 게 있었네.
내 하늘 높이 방방 무릎.